안녕하세요. 에이펙스 수학학원 강사 김지완입니다. 어, 고, 예비 고이 정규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어, 수원 기본 실력반이고요. 그 다음에 어, 시간은 화요일 다섯 시 사십오 분부터 열 시까지, 그리고 목요일도 마찬가지로 어, 다섯 시 사십오 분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개강 날짜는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선 수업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 이번 겨울에 어, 수학원 기본부터 천천히 개념부터 다 하나하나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중간고사 실력 범위까지, 어, 진도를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수원 기본은, 어, 한번 다 보고요. 그 다음에, 어, 뒤에 이제 이월 첫째 주, 둘째 주 되면 끝날 건데, 그 이월 첫째 주, 둘째 주를 지나고 나서 삼월 개학하기 전까지, 어, 이제 중간고사 범위에 대한, 어, 실력편으로 한 번 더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기본을 정말 이제 수원을 오래전에 해서 까먹었던 친구들이나 수원이 좀 안 돼 있는 친구들을 위한 반이고요. 어, 이 반은, 어, 목적이 이제 수원을 완벽하게 좀 개념부터, 어, 실전 문제까지, 그리고, 어, 학교 내신에서 풀 수 있는, 어, 그런 다룰 수 있는, 네, 내용까지 방학 때 한번 쭉 둘러보는, 네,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한 아이들에게, 어, 개념 설명을 할 때, 어, 자세하게, 어, 증명까지 하나하나 좀 얘기를 다 해주고요. 어, 그리고 그거에 대한 필기를, 어, 아이들에게 이제 좀 꼼꼼하게 적게끔 좀 시킵니다. 그래서, 아, 한 번 정도는 필기를 좀, 어, 하면서 아이들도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개념부터 이제 천천히 잘 적는 것부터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학생들 눈높이에 맞춰서요. 네, 뭐 물어봤던 문제여도 반복적으로 설명을 해가지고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좀 도와주는, 네, 형식으로 질문을 받고 있으니까요. 네, 요렇게 진행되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어, 개념 정리를 꼭 하고 증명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학교 내신에 나오는 증명에 대한, 어, 그런 것들도 제가 이제 수업하면서 도중도중 증명을 써주면, 어, 그것도 이제 정확하게 적어놓고 내신 대비 이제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네, 그렇게, 어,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네, 또 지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답 관리는요, 어, 일 단원, 이 단원 이렇게 한 단원 끝날 때마다, 어, 개별 오답으로 이제 프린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쪽 단원의 내용이 좀 짧으면 뭐 두 단원을 묶어서 이제 갈 때도 있긴 한데, 어, 기본적으로 다 아이들이 틀린 게 다르기 때문에요. 어, 그 아이들의 개별에 맞춰서, 네, 틀렸던 문제를 다시 한번 풀게끔, 네, 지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내신 관련된, 어, 이제 시험 문제들이랑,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저희가 이제 제, 저도 오래, 오래 해봤기 때문에, 어, 이 동네 학교에 그 나오는 스타일이 좀 학교마다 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그리고 또 공통적으로 좀 잘 나오는 개념들이 있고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어, 수업 시간에 아이들에게 좀 얘기를 해주면서, 어, 이런 부분은 중요하니까, 네, 꼭, 어, 해야 되는 것들도 짚어주면서 지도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테스트 같은 경우는요, 강남 내신 기출로 이제 섞어가지고 테스트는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보통, 어, 이제 오십 분, 네, 오십 분 안에 답안 작성까지 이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문항수는 스무 문항에서, 어, 스물네 문항 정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업한 거를 현장 수업을 이제 녹화를 해가지고요, 아이들에게 이제 다시 제공을 해서 항상 다시 볼 수 있게끔, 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도 또한 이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어, 언제나 이 수업에 대한 걸 다시 보고 싶을 때는, 네, 다시 볼 수 있게끔, 네, 다 요렇게 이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교재는요, 어, 일단 기본 교재는 어, 개념적인 문, 개념적을 다루는, 아, 개념에 대한 얘기를 이제, 어, 주된 목적으로 다루는 책이기 때문에요. 어, 개념에 관련된, 어, 문제풀이와, 어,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유형별 문제들, 그리고 이제 우수문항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우수문항들에 잘 정리된 요 교재로 일단 한번 다 기본적인 교재로 한번 쭉 돌립니다. 그러고 나서, 어, 이제 모의고사 문제들, 그 다음에 수능 평가원, 교육청, 그 다음에 뭐 요런 것들 이제 다 모아놓은, 어, 네, 요 교재로 두 번째 이제 실력편 쪽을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통 이제, 어, 일주일에 거의 대략 한 백오십 문제에서 이백 문제 정도 이제 숙제가 나가는데요. 어, 화목반이다 보니까 화요일 날은 문제수를 좀 적게 나가고, 그 다음에 목요일 날 같은 경우는 과제가 이제 좀, 어, 문항수가 많게 나가고, 이렇게 이제 조절을 하면서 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관리는 제가 이제 수업 시간 한 시간 전에 일단 아이들에게 질문을 좀 받아서요. 공통 질문을 좀 다 받습니다. 그래서 공통된 질문들만 수업 시간에 좀 질문을 받아주고, 어, 그러고 나서, 어, 그 개념 정리, 이제 그 다음에 대한 개념을 정리해주고, 네, 그거에 따른 그, 개-, 그 단원의 문제들을 좀 푼 다음에요. 어, 그러고 나서 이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요. 아까 테스트는 이제 말했듯이 강남 이제 기출로, 네, 되어 있는 문제들로, 어, 쭉 풀어봄으로써, 네, 테스트 진행하고 오십 분 진행하고 끝나면 테스트에, 테스트에 대한 오답을 합니다. 그래서, 어, 테스트에 대한 오답 프린트를 나가서 거기에다 자기가 틀린 것들에 대한 오답을 이제 꼼꼼히 좀 하고, 네, 테스트 오답이 끝나고 나서 이제 그러면 열 시 이후에, 어, 또는 이제 길어지면 열 시 이십 분 이후에, 어, 이제 개별 질문, 네, 요거를 질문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숙제를 이제 잘 못해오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친구들 때문에 어, 이제 뒤에 남겨서 저희가 이제 계속 어, 숙제를 시키고 제가 모르는 걸 질문을 받아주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그 시간, 그날 안에 이제 과제를 다 못 끝냈다, 너무 이제 많아가지고 못 끝냈다라고 하는 어, 학생들이 생기면은, 네, 그 주 안에 다른 날 와가지고 어, 그 주 안에는 꼭 과제를 다 마무리 지어서, 네, 진행을 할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이제 처음엔 힘든데 어, 이걸 이제 하다 보면은, 네, 좀 이게 쌓이고 쌓이면 자기 실력도 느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어, 수원을 안 한 지 오래됐고 또 이제 어, 까먹은 게 많다 보면은 지금부터 방학 때 어, 잘 잡아놓고 문제량도 좀 많이 풀 수 있을 시간이기 때문에 요때를 잘 이용해서 수원을 좀 꽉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이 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추천을 드리자면 겨울방학 때 수투를, 네, 좀 특강을 들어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어, 정규반에서 수원을 나가는데 어, 여름방학 때 수투를 이제 하게 되면은 너무 이제 좀 시간이 좀 여유롭지가 못하거든요. 그래서 어, 겨울방학 때 이제 힘들더라도 수원 정규반에서 나가면서 특강 같은 경우는 이제 수투를 좀 진행해주면은 좋을 것 같은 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아, 그리고 하나 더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내신 대비를 할 때, 어, 아이들의 그 학교마다 부교재랑 그 다음에 프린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 요런 것들이 이제 학교마다 조금씩 주는 게 다른데요. 요, 요거에 대한 그 부교재, 프린트 요런 거는 꼭 세 번 이상은, 네, 반복해서 이제 내신 대비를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아무래도 학교에서 나오는 시험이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들이 주는 문제들은 꼭 다 세 번 이상씩은 풀고 준비를 해야, 네, 좋은 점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고이는, 어, 막 고일처럼 막 여기저기서 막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고이는 보통, 어, 모의고사나, 어, 이제 수능, 평가원, 교육청 이런 쪽에서 변형된 문제들이, 어, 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연습을 좀 많이 시킬 거고요. 네, 요렇게 이제, 어, 그리고 또 교과서도 이제 다 준비를 하니까요. 네, 걱정하실 거 없이 맡겨주시면은, 네, 이제 잘 준비해서 시험까지 이제 잘 볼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지도를 할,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그 일월 이제 첫째 주부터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일부터 개강이니까 이제 사실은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십이월 달, 어, 그 다음에 일월 달 해가지고요. 이월 첫째 주 정도까지는 수원에 대한 기본, 기본적인 거, 네, 이렇게 해가지고 쭉 진행을 천천히 하고요. 여기에서 먼저 개념을 좀 잘 잡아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수원은 특히 이제 문제도 많이 풀어봐야 되기 때문에 요때 이제 문제량도 기본적인 문제량도 좀 많이 내면서 네, 애들에게 이제 기본적인 그 개념을 머릿속에 넣는데, 어, 초점을 맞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이월 이제 첫째 주 지나가면은 네, 실력편으로 이제 실전 문제들, 네, 그 뭐 기출이라든지 모의고사라든지, 네, 그리고 학교 내신 기출 뭐 이런 것들 이제 잘, 어, 섞여진 교재가 있거든요. 그걸로 이제, 어, 뒤에 마무리를 해가지고, 어, 삼월 개강하기 전까지 네, 요렇게 이제 수원을 깊게 마무리 짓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좀 말씀을 드리자면, 네, 언제나 이제, 어, 학생들을 위해서 네, 좀 노력을 하고, 어, 끝까지 지도하는 네, 어, 선생님이기 때문에, 어, 믿겨, 믿고 맡겨주신다면은 네, 최선을 다해서 네, 어, 열심히, 어, 아이들과 이제, 어, 소통을 하면서 네, 잘 이끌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